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이 국민의힘이 육삼 대선을 패배하고 난 다음에 수습책, 마땅한 수습책을 못 찾는 것인지 뭐 그냥 당내가 좀 어지럽고 시끄럽습니다. 참 멍청한 사람들 같아요. 오히려 패배하면은 더 단합하고 해서 뭔가 도모하고 저항을 할 준비를 하고 단단히 묶고 서로, 어? 서로 이렇게 이인 삼각 하는 식으로 단단히들 발을 묶고 단결을 하고 이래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말이죠, 아주 묘한 기류가 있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그러면 무슨 금기어듯이 윤, 친윤하면 뭐가 어떻습니까? 친윤 하면 어떻고, 어? 반윤하면 어떻고, 남이 부르는 거야. 그거 뭐 그거 가지고 또 페이스에 말려들 필요 뭐 있어요? 그냥 친윤 하면은 듣기 싫어하고 아 아니다 하고 부정을 하지 않나. 참 갈대 같은 사람들이 국회의원을 하니 이 국민의힘이 잘 될 리가 있습니까? 예? 윤석열 전 대통령 흔적을 지우게 한다. 흔적 지우기다. 이런 움직임도 감지된다고 언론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슨 흔적 말입니까? 내란이요? 아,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을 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거는 정치적인 용어 아닙니까, 지금? 정치적으로, 어, 그냥 불법 특검, 뭐, 불법, 뭐, 예를 들면, 어, 계엄을 했다라든가 또는, 어, 그런 식으로 얘기되어진다면 그거는 논란의 여지가 될 수 있지만, 아, 내란? 내란이라니, 그게 무슨 내란입니까? 그게 정치적인 지금 소위 네이밍, 정, 정치적으로 이름을 딱 붙여준 그런 프레임이에요. 그런데 뭐 윤석열 지우기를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지우기 한다는데, 제발 여당, 과거에 그래도 명색이 여당했지 않습니까? 바로 얼마 전까지 했으면은 그 자존심 좀 지키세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뭔 줄 알아요? 친윤이면 어떻고 반윤이면 어떻고 친한이면 어떻고 뭐, 뭐 어떻습니까? 그러면 지금 와서 아, 자, 계엄도 어? 계엄하고 난 다음에 바로 내란, 내란 세력이다, 내란이다 라고, 내란이다 라고 지목한 사람이 누구냐? 지적한 사람이, 외친 사람이 바로 한동훈 아닙니까?
그러면 한동훈 따라가렵니까? 그리고 탄핵을 시킨 지시자가 누굽니까? 방아쇠를 당긴 자, 소위 트리거, 미스터 트리거가 누굽니까? 그게 한동훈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 여기 그 당은 한동훈이가 당연히 접수해야 된다는 뜻입니까? 아니죠, 그게. 이 당은 여당입니다. 전통 깊은 여당, 보수 정당입니다. 예, 이 당을 갖다가 당을 자기가 존재했고 자기가 키워준 사람을 비수를 찌르고, 음? 등에 비수를 찌르고 그것도 부족해서 감옥에 보내고 탄핵까지 시킨 한동훈을 당대표로 모셔서 친한계 노릇 하고 싶습니까? 하세요. 하고 싶은 사람들. 하고 싶은 사람들 하세요. 국민들은요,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지금 누구누구 안 하는 것 같아도 국민들은 다 보고 있습니다. 어느 의원이 비겁하다, 어느 의원이 겁이 나니까 벌써 살려고 무슨 얘기를 하고 다닌다, 이런 거 다 알아요. 대한민국 국민들요, 이 특히 여당, 여당, 즉 과거의 여당이 지금 야당인데, 정치인은 신념이 있어야 되고 자기가 지켜야 하는 보수 정치인은 보수의 가치를 지키려 하는 의지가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건 기본 아닙니까? 이 박수민 국민의힘 원내대변인이 국회에서 기자들하고 만나가지고 언론이 친한, 친윤 다루는데 저희가 볼 때는 친한은 활동하고 있지만 나머지는 계파가 없다. 친한 비한이 맞지 않나 싶다. 맞습니다. 이게 원래가 맞아요. 근데 이걸 윤, 자꾸 친윤, 친윤 해가지고요, 이 당을 갖다가 아주 와해 붕괴시키기 위한 그 정치 전략의 하나의 일환일 수 있고, 저 여당의, 지금 여당 민주당의 정치 전략의 일환일 수 있고, 한동훈은 한동훈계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자기네가 시대적, 시대적으로 지금, 지금 여권이 부러지고 있는 소위 어, 내란 세력이라는 프레임, 어, 계엄 세력이라는 프레임에 팍 집어넣으면은 한동훈이가 우세하니까 그걸 같이 동조하고 또 탄핵을 시킨 소위 트리거 방아, 방아쇠를 당긴 자고 하니까 자기는 유리하다 생각하고 빨리 이때 점령하자 생각하는 바로 이러한 기운에 넘어가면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박수민 국민의힘 원내대변인, 아, 원내대변인 얘기한 대로 친한 비한이 지금 맞는 상황입니다. 여기 다, 다 친윤이라는 사람들은 다 자취를 감췄습니다. 자취를 감췄다는 건 지우개를 전부 다 지우개로 다 지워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창고로 다 붙여버렸으니까 그건 그대로 인정을 하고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예. 사람이 정치를 하면서 때로는 친윤계 했다가 그 시대가 좀 지나면 또 무슨 계가 되고 무슨 계가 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보십시오. 그 야당, 아, 여당, 지금 여당 원내대표가 김병기가 됐다고 그러죠. 옛날 국정원 출신 음, 김병기가 됐는데, 김병기가 어떤 사람입니까? 원래가 아, 친문의 아주 핵심이었어. 친문. 친문에서 국회의원 되고. 근데 어느새 친명이 됐습니다. 그러더니 찐명이 돼가지고 이제 당 원내대표까지 접수를 했습니다. 자, 그걸 보면 알지 않습니까? 그 당시 정치적 프레임이 그렇게 밖에서 붙여주는 사람이 있고 또 안에서 스스로 붙이는 사람이 있고 하지만 이제 그거는 정치적인 어떤 시대가 조금 지-, 지나면 그거는 바뀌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친윤, 비윤 뭐 이런 프레임 가지고 싸우려고 서로 네이밍하고 이름 붙이는 당내에서 그 교란작전 하는 사람들 제발 그 짓들 하지 마십시오. 지금은 친윤이 없습니다. 지금은 비윤과 한, 친한 뭐 이렇게 부르는 게 오히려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원내대표 선거에 도전한 이 송언석도 말이죠. 씨비에스 라디오에 나가지고 친윤 친한이라고 자꾸 얘기하는데 우리 당에 대한 우리 당 의원들에 대한 약간 좀 모욕적인 언사가 아닌가 이렇게 주장했지만 이 양반도요, 뭐 모욕적인 언사까지 그렇게 얘기할 필요 없어요. 뭐 그렇게 뭐 좀 남들이 뭐라고 그러면 좀 안 됩니까? 아이고 반대자들이 그냥 응? 저 친윤이다 친윤이다 아 그 그럼 그러니 하고 이쪽 듣고 일로 세버려야 말을 안 하지. 그저 응? 이런 식으로 응? 그런 저를 보고 어? 이 참 약간 모욕적인 언사가 아닌가라고 이렇게 주장하는데 그게 무슨 모욕이고 모욕 아닌 게 아닙니다. 아니라 그러면 아닌 것이고 어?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송언석이라는 사람이 저, 저는 지난 총선 때 용산 대통령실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을 직접 모셨던 차관 출신 인사와 경선까지 치렀다. 그런 저를 보고 친윤이다, 범친윤이다 이런 용어를 사용하니 어떻게 이걸 해석해야 하지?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 그 차관 출신 직접 모셨던 사, 차관 출신 인사와 경선 치렀다 하는 게 무슨 뭐 그것 가지고 친윤이다, 범친윤이다, 그런 저다. 그러니까 저는 반윤이 아니면 어? 그 친윤은 아니다 라는 걸 강조하려고 하는데 그런저런 말 할 필요 없어요. 어? 송언석 씨도 원내대표 정도 되려면 그릇 크기가 좀 커야 돼. 이런 과도기라든가 이런 소위 말해서 이 소위 전환기 때는 이 시대적 그 좋지 않은 전환기가 전환점이 있을 때는 그때는 그러니 하고 이렇게 넘어가야지, 그걸 당내에 불을 붙이는 말을 자꾸 꺼낸다든가 하면 그 말이 말을 놔서 말이 많아질까 하노라가 돼버리는 법이에요. 정치락 하는 거는, 어? 정치락 하는 건 이 언어의 마술인데 이 언어의 마술은 어떻게 부려야 되느냐. 침묵할 땐 때로 묵직하게 침묵해 주는 것, 변명할 때는 변명하지고 행동으로 약간 보여주는 것 등등으로 그 하나의 그 표, 표를 갖다가 낼 때는 좀 잘 내도록 하는 게 좋아요. 그게 좀 이런 식으로 언론에 나와가지고 뭐 나는 뭐, 어, 차관 출신인 막 친, 응? 그 청와대 근무했던 말이지, 뭐 대통령실에 근무했던, 어? 친윤하고 차관하고 내가 붙었는데 경선에서 이긴 사람인데 그럼 내가 어떻게 친윤이라 할 수 있느냐라는 반어적 의문을 그런 것을 언론에서 설명한다면 쪼다 소리 들어요. 쪼다 소리. 예? 아이고 쪼다 이런 소리 듣게, 듣고 싶습니까? 그래가지고 무슨 원내대표 하겠어요? 좀 대가 세 개, 아니 그리고 국회의원 돼가지고 당당하게 대통령과 가깝게 지낼 수도 있는 거고 대통령한테 잘 보여서 점지될 수도 있는 거고. 보십시오. 이재명 씨 하는 거 보세요. 예. 꼭 그것만 아니잖아요. 예. 그럼, 그러면 그 시대, 그 시대, 시대가 다 그 시대의 아픔들이 다 있는 겁니다. 그때 그걸 극복하는 의지의 날개를 국민들한테 보여줄 필요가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원내대표직에서 퇴임한 권성동도 말이죠. 기자회견에서 친윤 수식어 지우기에 열을 올린 바가 있습니다.
그거? 그거 멍청한 짓이죠. 그래서 제가 떠나면서 어떻게 저런 바보 같은 소리를 할까? 그, 그래도 제법 그래도 어, 잘 맞고 잘 싸우기도 하고 원내대표로서 역할도 한 부분도 있고 참 힘든 시기에 전환기에 자기가 욕을 먹어가면서 또 뭐, 어, 또 소신껏 이 당을 이렇게, 에? 집합시킨 그런 장점도 있는 분인데 나중에 막판에 말이 말이죠. 음? 이렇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윤석열 정권 탄생에 적지 않은 역할을 한 뒤에 친윤이나 윤핵관이라는 수식어가 늘 붙어 다녔다. 그럼 그 다니면 다닌 거죠. 그러나 저는 윤 대통령에게 아부하거나 특혜 받은 적 없다. 어, 잘 알고 있지요. 아부하거나 특혜 받은 적 없다. 오히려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나 내각에 참여하지도 않고, 않고 정권 출범 이후에 쓴소리를 해서 당대표 선거 출마를 중도에 포기한 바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있습니까? 응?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아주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 때는 그래도 과거에 바로 직전에 살아있는 대통령인데 탄핵당했잖아요. 윤석, 저 한동훈이한테. 한동훈이가 배신만 때리지 않고 배신자 프레임만 없었으면은, 그것만 없었으면은 저라도 한동훈 지금도 밀, 밀어주고 싶어요. 아, 정말. 그러나 일단 배신하고 대통령을 저렇게 만든 사람이 한동훈 아닙니까? 대통령을 죽이다시피 한 사람이 한동훈이고 이 나라를 운명을 좌파들에게 갖다 바치고 이재명에게 갖다 바친 장본인이 바로 이 저 한동훈입니다. 그런 사람이 지금 당대표 하려고 하는데 비겁하게 자꾸 아 나는 나는 친윤이 아니에요. 나 좀 지워주세요. 이런 식의 태도는 참으로 어리석다. 그리고 불쌍할 정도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에, 당내에서는 말이죠. 친윤으로 분류되는 의원들 중심으로 오히려 어, 김 위원장의 사퇴를 주장하고 있어서 친한 대 친윤 갈등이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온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얘기가 나옵니다. 김 위원장 사퇴를 에, 뭐 이런 이것도 친윤이 그래서 그런 거 아니고 친한이 그래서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런 친윤 친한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물론 김용태가 친한계라고 볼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주 그쪽하고 밀접하게 관련을 맺고 있고 또 뭐 등등 관련이 있는 아주 정치공학적으로 어, 나이도 젊은 사람이 아주 머리를 바딱바딱 잘 쓰는, 쓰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만은, 그는 그대로 젊은 이들의 그 눈치껏 지 혼자 살아서 배운 게 전, 정치공학이 그거니까 그러려니 하고, 젊었, 젊은 사람들이니까 또 좋은 젊은이들이 나타나면 그들을 키우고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 되는 것이지, 또 뭐 비판하고 그럴 것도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나도 비판 많이 했지만 말이죠. 비판하는 걸 오히려 정치, 소위 말해서 이 정치 분석가들이 원래 정치를 분석하고 비판할 수도 있고 하는 것이지만, 정치 평론가들이요 말이죠. 그러나 정치하는 당사자들은 어, 젊은이들을 키워야죠. 근데 젊은이다운 젊은이들을 키워야 됩니다. 제가 하나 물어볼까요? 젊은이가 젊으면 다 젊은이입니까? 젊은이가 젊은이다워야 젊은이지. 젊은이다운 사람을 키우십시오. 키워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그 당이 미래를 담보할 수 있는 겁니다. 젊은이답지 않은 애들이 자꾸 들어와 가지고 이 정치권에 물을 흐리니까 바로 문제 아니겠습니까? 예? 예를 들면 이준석이 같은 자, 예? 젓가락 얘기나 하고, 젓가락 얘기해서 저거 보십시오. 그럼 그것도 젓가락 얘기했으면 그래 나 했다 당당하게 이것이 이렇다 하고 얘기를 하면 좋을 텐데, 그저 요즘 또 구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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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제명될까 무서워가지고. 그럼 그런 말 아예 하질 말아야지. 그리고 용어를 사용할 때는 자기가 담대하게 그 용어에 대한 책임을 진다, 정치적 책임을 진다는 단단한 자기 견해를 갖고 얘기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친윤으로 분류되던 의원들 중심으로 오히려 김 위원장 사퇴를 주장하고 있어서 이, 이, 이런 말이 언론의 프레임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언론들은 싸움을 붙여요. 싸움을 붙여가 저건 친윤이다 뭐다 하고 딱지를 막 붙이는데, 그들이 정치의 프레임을 한 팔십 퍼센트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것도 너무 개의할 거 없어요. 당당하게. 예. 에... 이 계파가 소멸되지 않습니다. 그 계파란 건 자연히 힘이 빠져 들어가면은 나중에 그것이 없어지는 것이지, 일부러 어느 시간 뭐 말한다고 소멸되고 말 안 한다고 그게 뭐 이, 이 존재가 뭐 희미해지고 그런 게 아니고, 딱 봐서 친한 개가 왜 요즘 입이 친한 게 별로 많지도 않아요.
친한 게 그렇게 별로 많지도 않아요. 왜? 배신의 법칙에 딱 들어있기 때문에 한동훈은 운신의 폭이 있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해도 이제 과거의 영광은 오지 않을 겁니다. 왜? 오늘의 이 상황을 만든 장본인이 또 한동훈이기 때문에. 어, 한동훈이가 뭐, 어, 어, 김종인도 찾아가서 내가 나갈까요 말까요 이번에 뭐 등등 조언을 구했다는 그런 설이 있잖아요. 확실히 그 가서 조언을 구했어요. 예. 그러니까 한동훈밖에 없는데, 그런데 말이야, 지금은 나가는 게 리스크가 있긴 있다. 자칫 잘못하면 뭐 친한 친윤, 친윤한테 당할 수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 사람은 이 윤석열 대통령에서 유감이 많쓰는, 많은 분이죠. 왜냐하면 윤 대통령한테 쫓겨난 사람 아닙니까? 김종인은 육, 선대위원장직을 쫓겨났습니다. 윤 대통령한테 탁 조용히 내쳤습니다. 이유는 자기가 군림하려고 후보자를 맘대로 요리하려고 쥐락펴락 하려니까 대통령 될, 될 사람은 그런데 쥐락펴락 하는데 이 소위 연기자가 되면 안 되거든요. 탁 내려치는 것. 그거는 윤 대통령의 사나이다운 표현이었다. 잘 된 것이다. 그래서 평생을 지금 어, 윤석열 대통령 비판을 하고 다니는 사람이 바로 김종인입니다. 그냥 김종인 말하는 건 거꾸로 들으면 되는 거예요. 거꾸로 해석하면 되는 거고. 예, 하여튼 한동훈은 이번에 틀림없이 출마합니다. 한동훈을 출마하지만은 한동훈을 만약에 당대표로 내보낸다면은 이 당은 깨져야 됩니다. 예, 이 당은 사라질 겁니다. 절대 여당으로서 역할이 안 될 겁니다. 야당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할 겁니다. 이 왜 이유는 이중대가 되겠죠. 이중대. 여하튼 어, 확실한 거는 지금까지 이재명과 같이 보조를 맞추는 어떤 맥을 갖고 있었으니까 말이죠. 느낌, feeling, political way of feeling, 이 정치적으로 이렇게 뭔가 연관된 사고에 그런 어떤 그 같이 나가는 소위 어려움을 타개해 나가면서 비판하면서 어려움을 타개하고 포옹도 하고 하는 할 수 있는 그런 입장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선명한 야당이 안 된다 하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다. 그렇게 되면 보수는 완전히 붕괴되고 괴멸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는 측면도 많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